곰곰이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희귀질환 탐구생활. 혈우병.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가 때때로 다쳐서 피가 나기도 합니다. 혹시 상처에서 피가 멈추지 않아 당혹스러웠던 적 있으신가요? 정상인보다 지혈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희귀질환인 혈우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피가 멎는 것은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 복잡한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특히 혈액응고인자가 활성화되면 혈소판 사이를 채우는 섬유소가 생겨 손상 부위를 단단하게 막아주므로 비로소 피가 멈추게 됩니다. 혈우병은 바로 지혈에 필수적인 혈액응고인자가 결핍되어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성염색체인 X염색체에 위치하는 혈액응고인자 8인자 또는 9인자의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인해 발생하며 각각 혈우병 A, 혈우병 B라고 불립니다. 이 8번, 9번 응고인자는 활성화되어 섬유소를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족하면 피가 쉽게 나고 한번 피가 나면 잘 멈추지 않게 됩니다. 혈우병은 태어날 때부터 질병을 갖고 있는 희귀 유전 질환으로 X염색체 열성으로 유전되기 때문에 대개 남아 5,000명 중 1명에게 발생하고 여아에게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혈우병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혈우병일 확률은 0%, 딸이 보인자일 확률은 100%입니다. 반면에 어머니가 혈우병 보인자라면 아들은 50%의 확률로 혈우병을 갖게 되고 딸은 50%의 확률로 보인자가 됩니다. 이렇게 가족력에 있는 혈우병 환자는 전체 혈우병의 70%를 차지하며 나머지 30%는 가족력 없이 자연 돌연변이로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보통 혈우병 환자들은 언제 자신의 병을 발견하게 될까요? 혈액응고인자의 활성도에 따라 다르지만 아이가 기거나 걷게 되면서 관절이나 근육에 멍이 생겨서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주사를 맞은 자리가 부어오르거나 수술 전에 시행하는 혈액검사에서 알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혈우병 환자는 주로 관절 출혈과 근육 출혈로 고통을 호소합니다. 작은 충격에도 쉽게 멍이 들고 피가 멈추지 않아 자주 붓고 통증과 함께 출혈 부위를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혈우병 환자에게서 주로 나타나는 증상이 관절과 근육 출혈이라면 가장 위험한 증상은 뇌출혈입니다. 뇌출혈이 발생하면 심한 두통과 구토를 호소하고 경련이 발생할 수도 있으며 중증인 경우 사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우병 환자에게서 뇌출혈의 증상이 나타나면 병의원을 빨리 내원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이와 같은 치명적인 뇌출혈로 환자의 평균 수명은 25세로 짧았지만 현재는 혈액응고인자 제제의 사용으로 환자의 평균 수명은 일반인과 비슷해졌습니다. 혈우병이 의심될 때는 몇 가지 검사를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선별검사로 활성화 부분 트롬보플라스틴 시간이라는 혈액응고 시간을 측정하여 정상보다 연장되어 있을 경우 혈우병으로 의심합니다. 이후 응고인자를 측정하여 혈우병으로 확진하며 활성화된 응고인자의 비율로 병의 중증도를 파악합니다. 또한 혈우병은 유전자 검사를 통해 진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례로 혈우병 보인자 여성이 임신한 경우 산전 진단을 통해서 미리 태아의 혈우병 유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우병을 진단받은 환자는 부족한 혈액응고인자 제제를 투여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출혈 시 필요할 때마다 부족한 혈액응고인자를 투여받는 보충요법과 출혈이 없어도 미리 예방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혈액응고인자 제제를 투여받는 예방요법을 통해 질환을 관리합니다. 출혈이 발생하더라도 3시간 이내로 빨리 응고인자를 투여하면 한 번의 주사로 80%는 지혈됩니다. 혈우병 환자들이 일상생활에서 흔히 겪는 관절이나 근육출혈의 급성기에는 다음과 같은 과정이 출혈과 손상을 줄여 빠르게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출혈 부위를 고정하고 붕대로 압박하여 심장보다 높게 올려주면 환자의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얼음찜질은 한 번에 15분 정도, 한두 시간 간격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우병 환자가 스스로 응고인자 제제를 투여하는 방법을 배우면 환자의 활동 정도에 맞춘 보충 및 유지요법이 가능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외 활동이 많은 날 당일 아침에 응고인자 제제를 미리 자가 투여하면 출혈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자가투여 방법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한편 응고인자 제제를 투여해도 지혈이 잘 되지 않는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응고인자에 대한 항체, 즉 억제인자가 생성되었기 때문인데 응고인자 제제를 투여받은 혈우병 환자의 25에서 30%에서 발생합니다. 때문에 혈우병 환자는 응고인자 제제 투여 후 정기적으로 또는 수술 전후 억제인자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만약 증상이 심하지 않은 혈우병 A 환자라면 응고인자 대신 데스모프레신을 정맥주사, 피하주사, 비강 스프레이를 통해 투여하고 수술이나 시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혈우병 환자는 주기적으로 응고인자를 투여하여 일반인과 다를 바 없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출혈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하며 수영, 아쿠아로빅, 자전거 타기 등의 관절에 부담이 적은 적절한 운동은 환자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축구나 태권도와 같은 운동은 출혈이 발생하기 쉬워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정보를 알아두고 적절한 생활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혈우병 환자와 그 가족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잘 적응하여 살아가기 위해 우리 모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곰곰이와 함께 혈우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